군자튜브. 안녕하세요. 군자 지망생입니다. 오늘은 실력과 성공은 비례하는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그때는 대학가요제가 있을 시절이었죠. 그래서 예선을 한번 보자. 대학생활의 어떤 낭만이니까. 그래가지고 근데 어떻게 일 차를 붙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뭐라 그럴까? 그 면접 비슷하게 그 이 차를 보러 갔었는데 그게 그 전날에 락 페스티벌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소리를 막 지르느라 목이 쉬어버린 거예요, 진짜. 그게 되게 기회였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목이 쉬어버려서, 그러니까 무슨 뭐 입상하고 이게 아니라 삼 차까지 가고 본선에서 테레비 앞에서 노래를 불렀으면 제가 인생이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 거죠. 근데 거기 예선이 떨어진 게 아예 목소리가 나오질 않으니까 안 됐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노래가 후졌던가 노래를 못 불러서 이게 아니라 목이 쉬어서 그런 거다. 이렇게 스스로 정신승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는 그때도 이제 대학가요제를 하면서 계속 대학가요제 스타들이 별로 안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때 예선을 보는데 무슨 가수나 작곡가들이 심사를 보는 게 아니라 피디랑 작가들이 그 심사를 보는데 제 앞에 사람이 엄청나게 노래를 잘 불렀어요. 막 그 기가 죽을 정도로. 그 사람이 떨어졌는데 그 사람이 학교가 이렇게 좋은 학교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 그분이 제 앞에 앞에였나 그런, 그, 그랬나 보다. 그 다음에 또 제 앞에 다른 사람은 또 학벌이 좋은 사람인데 이 사람 노래도 후지고 노래도 못 불러. 근데 피디들이 좋아해. 그래서 이게 뭐 하는 건가. 얘네들이 뽑을 만한 능력이 안 되는 애들이 거기서 음악이나 이런 걸 잘 모르는 애들이 그냥 어떤 편견, 학벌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서 사람을 예선을 뽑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순간 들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그 노래를 엄청나게 잘한 사람이 만약에 그때 예선이 아니라 본선까지 갔으면 거기에서 진짜 무슨 일이 벌어졌을지 모를 정도의 그런 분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엄청나게 잘했어요. 노래도 좋았고. 근데 예선에서 떨어져 버린 거야. 그게 예선 그 발표할 때 보면 번호가 나오잖아요. 옛날이라. 그 번호를 보니까 그 사람이 아예 탈락을 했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실력이랑 성공은 크게 상관이 없는 건가? 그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가, 제가 떨어지는 거야 뭐, 뭐 그것도 좀 아쉽긴 하지만 제 앞에서 그 사람은 진짜로 잘했었어요.
이런 걸 중간중간에 많이 볼 수가 있죠. 주변에도 있고 천재성이 있는데 그 다음에 어떤 지식이 있어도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 태반이라는 거죠. 연기를 잘한다고 해서 드라마 계속 나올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가 뭐 직접 아는 분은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아는 어떤 배우분이 계신데 연극도 하고 옛날에는 되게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유명해진 분이에요. 한 조연쯤으로 시작해서 연기도 되게 잘하는데 뭐가 잘 안 풀려. 이렇게 기획사나 이런 것들이 잘 망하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연기 활동을 되게 그 못 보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반다리 건너서 아는 분이니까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됐는데 그게 꼭 실력이 뭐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실력이 진짜 있을 때 잘 되는 것도 분명히 그런 것도 존재하겠지만 실력이 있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느낀 게 끼리끼리 상부상조하는 그 나쁘게 얘기하면 패거리 문화고 자기들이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다음 일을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그 방송 촬영할 때 제가 아르바이트로 그 보조 출연 같은 걸 몇 번 한 적이 있었는데 분위기가 되게 살벌하고 거의 뭐 욕 비슷하게 욕을 하기도 하고 요즘은 또 분위기 그때 뭐지 군함도인가 거기서 사건 한번 나가지고 그 다음부터 그 분위기를 좀 너무 세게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그전에는 거의 진짜 막 욕을 하고 사람을 그렇게 하대하는 거 그런 걸 겪어보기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그런 거를 겪어보고 싶은 분은 그런 촬영장에서 그 보조 출연 같은 걸 해도 느끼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그런 끼리끼리 패거리 문화가 예술 쪽이나 어떤 뿐만이 아니라 모든 비즈니스 쪽도 그렇고요. 회사 쪽도 보면은 되게 유명한 회사들 같은 경우도 뭐 공채로 뽑겠지만 특정한 뭐 어떤 학교나 학과 사람들을 뽑는 그런, 그런 회사들도 있고요. 근데 진짜로 좋은 회사고 성공한 회사는 그런 거보다 실력을 검증할 수 있는 자기들만의 어떤 기준이나 잣대가 있을 건데 그런 게 없는 그런 약간 주먹구구식의 어느 정도 돈 버는 그런 회사 같은 경우는 그런 기준이 없기 때문에 가장 쉽게 사람을 판별하고 그 다음에 뽑은 다음에도 욕을 덜 먹을 만한 그런 건 아무래도 학벌 같은 거를 보기 때문에 그래서 학점도 많이 보고요. 학벌이나 학점은 본인들이 직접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될 때 그런 거를 뽑는 거죠. 그러니까 음, 실력과 성공. 학점이 높다고 해서 학점은 어떤 열심히 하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근면 성실의 지표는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실력을 백 퍼센트 말하는 기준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사람 볼 수 있는 눈이 있다고 하면 학점 같은 거 보지 않고 사람을 뽑고, 그런 게 없고 어떤 근거가 필요한 그런 약간 굳은 조직 같은 경우는 학벌이나 이런 끼리끼리의 그런 패거리 문화가 필요하겠죠. 근데 문제는 이런 패거리 문화는 실력자를 묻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어떤 엔터테인먼트나 실력, 특별히 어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특별한 재주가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 그런 분야에서는 실력자를 견제하기 때문에 이 등, 삼 등들이 뭉쳐가지고 일 등을 없애버리는 그런 케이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꼭 나쁘다고 할 수는 없죠. 같이 일을 하기 좋은 사람이 일하는 게 어, 그게 편하니까 같이 일을 하는데 저 사람이 연기도 잘하고 뭐 일도 잘하고 하는데 깐깐하고 되게 피곤해. 솔직히 그런 깐깐함과 예민함, 그런 디테일이 뭐 명품을 만드는 거긴 한데 그것도 좀 적당하게 해야지 너무 계속 사람을 쪼고 괴롭히면 같이 일하는데 너무 피곤한 거죠. 사람들이 나가 떨어지고. 예술을 예를 들면 작품이 팔려서 유명해지려면 그 예술을 이해하면서 그 까다로운 예술가의 마음을 풀어주고 좀 장사를 잘하는 그런 매니저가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보면 미술하는 분들도 본 적이 있는데 성격들이 아, 되게 멋있는 부분도 있는데 어떤 부분에선 되게 아, 짜증나고 더러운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 예민한 정도가 너무 심해서 무슨 막 바스락거리는 그런 거, 작은 거, 무슨 옷 같은 것도 약간, 약간 분위기 안 맞고 이러면 뭐 난리가 나는 거야, 사람들이. 그래서 저렇게 예민한 애들이 예술을 하는 거구나. 근데 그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그런 예민한 사람들을 견뎌내기가 힘들죠. 근데 그거를 견뎌내고 그 사람의 어떤 예술적인 가치를 이해하고 그거를 또 이해하면서 자기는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고 다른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그런 매니저가 있다면 그 예술가하고 둘이 잘 콩콩이 맞으면 성공을 하겠죠. 그거는 예술뿐만 아니라 업무하는 뭐 장사나 여러 분야가 아마 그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력이 있더라도 성공은 약간 어떤 그런 사람들을 만나야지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실력 있다고 해서 사람들 다 무시하고 깐깐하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설득이나 납득을 시키지 못하면 성공하기 힘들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군자튜브.